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엘에이치티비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재테크의 끝판왕, 상가주택 등의 소형 건축사업을 하는 방법 또는 집장사, 디벨로퍼가 되어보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정말 유튜브가 대세인 모양입니다. 유튜브에는 없는 것이 없는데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 일반 건물 등을 설계나 건축을 하려는 경우에도 이 유튜브에는 관련된 정보와 자료들이 많은데 며칠 전 유튜브에서 소형 건축사업에 대한 영상을 보신 어느 상담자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소형 건축사업에 대한 어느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과연 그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정말 맞는 것인지 이런 건물 등에 대한 설계와 건축 경험이 많은 전문가와 상담을 하고 싶다고 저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이분도 바로 제가 올리는 이런 유튜브를 보고 저를 알게 되었다는데 다른 유튜브에서 부동산 사업자들이 하는 이야기는 특히 사업성이나 임대성 등이야 웬만하면 판단할 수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건축에 대한 문제는 전문가가 아닌 부동산 사업자 등 이야기는 너무나 막연하고 애매해서 실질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것이었는데 오늘은 이분과의 상담 내용을 포함해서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그리고 꼬마빌딩 등의 설계와 공사 등 소형 건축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 일반 건물 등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재테크와 소형건물 신축 사업에 관한 것인데 많은 사람들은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심이 많지요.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이나 노후대책 등을 염려하는 사람 등 특히 요즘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많은 돈을 벌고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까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상담을 하신 분도 사십 대 후반으로 지금은 안정적인 직장생활을 하고는 있지만 조기 퇴직에 대한 불안감과 퇴직 후 할 일 그리고 자녀 문제와 특히 이제는 백 세 시대라는데 노후 준비 등을 위해서 다양한 재테크를 생각하던 중에 유튜브 영상 등 관련 자료로 이 소형 건축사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주식 등 다른 방법보다는 이 사업이 여러 장점이 있다고 생각한 것이었는데 우선은 거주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돈도 벌 수 있고 또 잘하는 경우 이를 발전시켜서 직장에 다니면서도 투잡으로 소형건축사업을 할 수도 있으며 퇴직 후에는 새로운 사업 모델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분은 주식이나 경매 등 다른 재테크 방법보다는 경제 상황에 따른 경기의 영향도 있겠지만 그래도 땅과 건물을 보유하며 매월 임대 수입을 올릴 수도 있고 부동산적인 장래성도 있다는 점에서 상가주택 등 소규모 건축사업은 훨씬 안정적이기도 하고 많은 수익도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과연 자신이 잘할 수 있을지 염려스럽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누가 소형건물 신축사업을 할까라고 하는 것인데 세상의 모든 것에 쉬운 일은 없지요. 치열한 경쟁과 예기치 못하는 리스크가 도처에 깔려있는 데다 특히 내 집이나 상가주택 등을 짓거나 투자하는 데는 엄청난 자금이 소요되다 보니 자금의 확보나 동원도 쉽지 않고 또 건축이라는 생소한 분야에 대한 부담감 등으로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런 사업을 하는 많은 사람들은 대체로 건축을 전공하거나 건축과는 무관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며 또 규모가 큰 건설업체의 대표자들도 거의 대부분이 기술자가 아닙니다. 즉 일의 규모와는 관계없이 사업이란 기술적인 부분보다도 기획이나 자금, 경영, 운영 등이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또 중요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처음 내 집이나 상가주택 등을 지으시려는 건축주들은 건축에 대한 기술도 절차도 잘 몰라서 부담스럽다고들 하는데 사실 이런 부분보다는 기획이나 사업성, 자금, 운영 등이 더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기술적이고 기획 등 이 두 분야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기는 하겠지만 사실 기술적인 부분은 그렇게 염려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본 채널에서도 수차례 강조하였지만 이제는 설계나 공사 등을 하는 전문가들이나 그들의 자세도 과거 건축을 공부하지도 않은 소위 집장사가 주도하던 시절과는 다르고 감리나 특검 등 건축 시스템과 건축 허가와 사용 승인 등 건축 행정도 예전에 비해서는 훨씬 개선되어 전문성과 세분화된 전문가만 잘 선정한다면 설계나 공사 등 건축의 전반적인 부분은 크게 염려할 것이 없고 다만 기획이나 사업성 판단, 자금계획, 운영 등만을 잘 할 수 있다면 남녀노소 그 누구라도 그런 전문가만 잘 선정한다면 이런 사업을 충분히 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남녀노소, 직장인 등 누구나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생각해보면 건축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가까운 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 살고 있거나 사용하는 집과 사무실, 상점, 카페 등의 공간이 바로 건축이고 또 집은 인간 생활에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인 의식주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누구라도 집이나 건축에 대해서는 친근하기도 하고 없어서는 안되는 물건이기도 하며 최근 아파트값 폭등과 전세난 등 집 문제로 모두가 실감하고 있듯이 집에 관련된 일은 퇴직자들이 흔히 시도하려는 주식이나 식당, 제과점 등 다른 재테크 수단보다도 훨씬 안정적이기도 하고 사업성에 대한 전망도 좋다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값이 폭등하고 전세난이 심하기도 하며 또 요즘처럼 신축이나 땅값 등에 대한 대출 등 금융조건이 과거 그 어느 때보다도 좋아서 내 집이나 이런 소규모 건축사업을 하기에 좋은 때도 없습니다. 이 같은 상황 등과 개선된 건축 환경과 건축 시스템 등으로 지금이 상가주택 등을 건축하기 좋은 때라는 영상도 제가 만든 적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내 집이나 상가주택, 다세대, 다가구주택 그리고 일반 빌딩들을 건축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이 가운데는 그야말로 남녀노소 다양한 사람들이 실제로 이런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 아주 젊은 직장인들은 투잡으로 또 직장에 매달려 있는 남편들을 대신해서 아내들이나 주부들이 땅의 매입뿐만 아니라 노후대책 등으로 살고 있던 아파트를 팔고 상가주택 등을 건축하려는 사람들이 부쩍 늘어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집이나 건물을 짓는다면 집을 짓다 십 년을 늙는다느니 부실공사와 심하면 사기까지 당한다는 과장된 소문 등으로 주로는 오십, 육십 대의 지긋한 남자분들이 건축을 하려고 하였지만 요즘은 그야말로 남녀노소 그 누구라도 내 집이나 상가주택, 일반 건물 등을 짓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사실은 실제로 제가 평생 설계와 건축을 하는 건축 전문가로서 실감하고 있는데 정말이지 특히 젊은 직장인들이나 주부들이 이런 건축을 한다는 사실이 과거 일들을 생각해보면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내 집을 짓다가 소형건물 신축사업을 이라고 하는 것인데 실제로 설계와 건축을 하다 보면 내 집이나 상가주택 등을 짓는 사람들의 사연도 다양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상담하신 분과 같이 재테크나 퇴직, 은퇴 후 노후대책 등으로 또는 아파트값이 폭등하다 보니 이런 기회에 평소에 소망하던 상가주택이나 꼬마빌딩 등의 건물주가 되어보려고 아파트 전세값이 너무나 오른 데다 전세난까지 겹쳐 차라리 그럴 돈으로 내 집이나 상가주택을 지으시려는 분, 또는 아주 젊은 직장인들이 재테크 수단으로 투잡으로 건물주가 되려는 분, 낡은 집에 사는 부모님을 대신해서 새 집으로 상가주택을 짓다가 아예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이 디벨로퍼로 활동하시는 분도 있고, 또 곧 퇴직을 앞둔 남편을 대신해서 아내가 살고 있던 아파트로 상가주택을 짓다가 건축이 자신의 적성이 맞다고 판단해서 지금은 작은 건설회사로까지 발전시키신 분 등 각자의 사정에 따라 다양한 사람들과 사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소형 건축사업은 바로 내 집이나 상가주택 등을 짓다가 이런 사업으로 본격적으로 뛰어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이런 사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자신이 사는 집을 마련하거나 노후대책으로 상가주택을 지어보다가 건축 과정에서 어느 정도 건축이나 공사 시스템을 파악하고 건축사 등 건축 관련 전문가들과 인맥을 형성한 데다 그 지어놓은 집이나 건물이 많은 이익을 남기고 팔리자 또 다음 집을 건축하고 그러다가 이런 사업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소위 말하는 집장사라는 것인데 지금 활동하는 집장사 즉 디벨로퍼들이나 이름난 아파트 사업 등을 하는 건설회사 사장님들 가운데는 바로 이러한 경로로 그렇게 된 분들이 많다는 사실이 이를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경쟁력과 차별화가 관건이다라고 하는 것인데 세상의 모든 일이나 사업은 생각대로 안 될 수도 있고 또 치열한 경쟁과 경제 상황 등 경기에 많은 영향을 받는데 바로 이러한 건축사업도 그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언급한 성공한 사람들도 많지만 또 잘못되어 전 재산을 날린 경우도 있기 때문인데 특히 계속 말하지만 건축이란 엄청난 자금이 소요되는 일이다 보니 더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기에 따라 다르지만 너무 지나친 욕심이나 조급함보다는 우선 내가 살 집을 마련한다라는 데서부터 차근차근 발전시키는 것이 좋고 또 경쟁력과 차별성이라는 점에 대해서 특히 각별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상담하신 분이 이야기하는 유튜브 영상 등을 보면 대체로 그 방법이나 절차는 다 똑같지만 이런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경쟁력과 차별화로 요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만약 자신이 사는 집이 아닌 임대나 특히 분양이나 매매를 위해서는 뭔가 남다른 차별성으로 경쟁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사실 이는 모든 사업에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남과 다른 기획이나 운영이 건축의 모든 점에서 발휘되어야 하는데 저는 이 가운데서도 특히 설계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건물을 어떤 규모로 어떻게 설계하고 건축해서 임대를 할지 매매를 할지 이런 기획이나 자금, 운영, 사후관리 등 모든 것이 중요한데 특히 이런 치밀하고 정확한 기획이 바로 설계에 나타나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즉 건물의 입지 조건에서부터 건물의 배치, 평면, 특히 외관 등 모든 점에서 다른 건물과 뭔가 달라야 하고 우선 살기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런 집이나 건물이 모든 점에서 다른 건물과 달라야 우선 살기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런 집이나 건물이 임대도 잘 나가고 분양이나 건물의 가치를 인정받아 매매에도 유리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이는 제가 설계를 하는 건축사라고 해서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설계비 얼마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설계자가 어떤 마인드와 노하우로 그 땅을 분석하고 건물을 디자인하느냐에 따라 그 비싸게 준 땅과 엄청나게 많은 공사비를 들인 건물의 가치가 좌우되는데도 불구하고 뭐 가설계니 인맥이니 하는 것들로 정말이지 설계가 중요하다는 것이 말이 아닌 실제로 인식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제가 건축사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느냐라는 오해가 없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까지 상가주택 등의 소형건물 신축사업 등에 대해서 첫 번째로 재테크와 소형건물 신축사업, 두 번째로 누가 소형건물 신축사업을 할까, 세 번째로 남녀노소 직장인 등 누구나 다 가능하다, 네 번째로는 내 집을 짓다가 소형건물 신축사업을, 마지막 다섯 번째로 경쟁력과 차별화가 관건이다 라고 하는 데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재테크나 사업을 하는 방법은 다양하고 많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드린 이 소형건물 신축사업, 특히 상가주택 등은 사실 서울의 강남과 송파, 강동, 특히 이 가운데서도 개포, 가락, 강동, 고덕의 택지개발지구 등에서 과거부터 수익형 건물로 많은 집장사들이 돈을 번 사업으로 잘 알려져 있고, 또 이는 디벨로퍼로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등 선진국에서 아파트나 상가주택 등의 대규모 분양사업으로 발전해왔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집장사나 디벨로퍼들은 건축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 등에 의해 주도되었는데, 이는 사업적인 마인드와 결단력이 중요하다고 보고, 특히 건축에 대한 부담감 때문이라면 본 채널에서 여러 번 강조했듯이 씨엠이나 피엠 방식 등 전문가를 활용하는 좋은 방법도 있는데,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경험담 또는 궁금한 점 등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이런 문제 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 또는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 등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도 보실 수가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를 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